멤버들의 의견 말고 저의 의견으로 말씀드리자면 저희들도 진짜 굴곡이 많았던 팀이었던 건 확실해요. 진짜 진짜 굴곡이 많았어요. 5명이 다 성격도 다르고 생각하는 것도 다르고 생김새도 다 다르고 살아온 환경도 다르다 보니까 뭔가 이렇게 생각했어요. 의견을 한데 모아서 이거를 뭉치기보다는 각자의 의견을 이해해주고 존중해주자라는 쪽으로 많이 바뀌었어요. 옛날에는 우리의 의견을 무조건 이렇게 모아야 돼 이거였었거든요. 근데 그게 정말 힘들다라는 걸 느끼고 존중해주는 걸로 느꼈죠. 저희도 진짜 사실은 뭐 해체라든지 아니면은 뭐 여러 가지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어요. 코로나라는 그 2년 동안에 정말 많아. 저희가 왜 없었었겠어요. 대표님도 굉장히 많이 힘들어하셨고 회사 내부 사정도 되게 힘들었었는데 그런데도 저희들이 계속해서 끈끈하게 있었을 수 있었던 거는 그냥 보이지 않는 그런 믿음과 멤버들 개개인의 목표가 뚜렷해서였던 것 같아요. 네. 그렇게 생각합니다. 뭔가 대표님도 저희들 너무 많이 믿어주셨고 그래서 솔직하게 말씀해 주셨던 것도 있고 저희들도 멤버들도 너무 믿고 대표도 너무 믿었기 때문에 솔직하게 말했었던 부분들이 있었던 거고 그 멤버들 각자가 생각하는 어쨌든 아까 말씀했던 골인 부분이 있잖아요. 그게 너무 명확했었고 뚜렷했었기 때문에 오히려 그 부분을 위해서 우리들이 더 끈끈하게 붙을 수 있지 않았나라고 생각해요.